나트나츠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오니 처음부터 시작해 봤는데요.
응.
어딘가요?
저 삼 층이요.
언제 또 삼 층으로 올라가셨지? 어? 지하 발견! 감옥인데?
오!
음. 저기 좀 고기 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됩니다.
주세요.
알겠습니다.
빨리 오시죠.
어, 지하 어떻게 가지?
아까 거기 우리 방문 앞에 있죠? 거기로 오세요.
잠시만요.
지하실이 있는데 갑자기.
오, 이쪽에 뭐 있는데요?
뭐야? 빨리 오시죠.
뭐지? 잠시만요. 오!
오, 씨. 저 서버랑 연결. 진짜, 아,
밑에, 네, 네, 네.
아니, 왜 안 떠?
저는 잘하고 있는데요. 와이파이가
자, 됐습니다. 응?
지하로 가자고요?
예, 지하.
네, 지하로 가고 있습니다.
잠시만요. 거기 아까 그 감옥으로 있죠? 아이고, 쭉 가세요. 저 갈게요, 지금 빨리.
님 없습니다.
제가 지금 가고 있다니까요.
어, 여기 있다.
가시죠. 저기 쭉 가시죠.
나루토네요. 감옥을 어떻게 발견했대?
저 고기 좀 주세요, 제발. 빨리요.
거기는 상, 상자가 있어야지 줄 수 있어요.
피 없어요. 지금 열두 개나 있는 거 알아요? 주세요, 빨리. 에?
저도 먹으려면 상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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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 아! 아! 방법이 있다. 좀 제작자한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
뭐 하시는 거지? 뭐 하세요?
님이 고기 달래네요.
네, 왜세요?
지금 고기 만들라고, 아니 고기 주려고. 고기 짠슨! 됐지?
상자, 여기 있구나. 안 눌러지네. 안 눌러져요.
네? 니 열었는데? 니 열었음. 뭔가 부서질게 그럼.
그럼 고기가 나올 텐데? 고기가. 너 먹었지, 고기? 있네.
아.
어? 이쪽 지하 감옥에서 뭘 어쩌라는 거지? 저 베드락인데?
충전 완료! 갑시다! 어, 뭐지, 여기? 응?
아, 좀 근데 이거 노잼인데요? 제가 맵 다시 만들어 볼게요.
그렇다면 우리 나간, 이렇게 나간 거니 성공한 거네요.
이렇게 탈출 성공. <laughs>
네. 바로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만 나트나츠였습니다. 어, 커튼 있네. 어?
님 튕기실 거임?
나트나츠.